내가 지금 영부인의 자리에 욕심이 나는 것도 아니야, 이 사람은.
음.
오히려 거기가 답답한 사람이지. 그런 거 왜 찍어? <laughs>
그래서 저
속 시끄러워서 죽겠어요, 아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할게요.
네. 에?
신점.
또?
네.
두 개만 하고 끝난 거 아니었어? 아까 그것만 하고?
아, 아니에요.
네.
네, 갈게요.
네.
1972년
네.
9월 2일
네.
여자예요.
여자.
네, 성은 안 알려드릴게요.
네. 아이고야. 이것도 음력인지 양력인지 모르는 거죠?
네.
아, 그러면서 막 보래? 이 사람은 여자긴 여자가 맞아요. 근데 사주의 기운을 놓고 보면 남자의 사주예요.
음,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의 사주팔자를 갖고 있으면 어떤 상황이 나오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선생님? 선생님 소리를 좀 듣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누군가를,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니면 사업가인데 사업가의 기질도 굉장히 많아요, 이 사람은. 근데 사업가보다는 선생님 쪽 누굴 가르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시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남자의 사주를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밑에 있는 성격도 못되고 성격이 굉장히 냉정해요.
어,
이 사람 자체는 부드러운 것 같지만 냉정해.
음,
근데요, 왜 자꾸 나 저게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어떤 거야?
저기요, 그 명성황후.
아, 명성황후 액자 그림?
근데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선생님 소리가 나오거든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이고, 근데 아까쯤에 깃발을 뽑아봤지만 초록색이 계속 나왔잖아요.
네.
속 시끄러워서 죽겠어요, 아주. 속이 시끄럽고 말이 많고 남들한테 듣지 못할 말, 안 들어도 될 말을 하게 되어 있다, 지금 그래요.
어,
이 운세를 놓고 보면. 그래서 이게 조금 이 사람이 선생님보다 높은 게만 교수야?
맞습니다.
왜 남자 때문에 시끄러워졌다 그러지?
그것도 맞아요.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언론에서 비춰지는 바로는 나오신, 네?
이게 언론에 나온 사람이야?
네.
나 또 뭐 그런 거 아니야? 국회의원 막 이런 거 아니지? 정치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지금 점사가 다 나오신 것 같아서 누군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또,
선생님 맞추시기 전에 제가 오늘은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대선 후보의 아내분이신 김건희 씨.
아, 그 이쁘장하게 생긴 사람?
네네네.
아, 그런 거 왜 찍어? <laughs>
그래서 저 액자가 지금 보이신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잖아. 내가 조선의 공무다.
네.
내가 왜 그게 나왔지? 근데,
올해 운세가 어떨까요?
금전 때문에도 시끄러워요.
네.
조상 자체도 시끄러워요. 김가죠, 김가.
네.
아, 올해 그냥 이 올 한해 놓고 보면은 솔직히 이 사람은 이런 말 해도 되나?
네, 나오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
저기 모르겠어. 예능으로 봤을 때는 이재명 씨 같은 경우는 김혜경 씨랑 이렇게 막 재밌는 이런 사이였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는 나이 차이도 나고 솔직히 결혼을 하고 싶어 한 거 아닌가 봐.
아, 그래요?
네.
여자분이?
응.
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한 결혼이다 라고는 말이 나와요.
음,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요.
음, 네,
그러니까 윤석열 씨도 머리가 똑똑하잖아요. 거기 위에서 놀아요.
네,
그런데 정말 이 교수를 안 했으면 이 사람은 사업가라도 했어도 대성이 났을 거예요.
음,
그런데 내가 지금 영부인의 자리에 욕심이 나는 것도 아니야, 이 사람은.
음,
오히려 거기가 답답한 사람이지. 근데 내가 조선의 국모다가 왜 나오냐. 근데 모르겠어. 이 여자, 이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지금 이 마음속에는 짜증보다 분노? 그러니까 윤석열 씨에 대한 분노가 많아.
아, 네, 음,
너 때문에. 내가 왜? 이런 것까지. 우리 엄마까지. 예? 그래서 아까 이 친정 쪽으로 제가 시끄럽다고 많이 얘기했잖아요. 할머니가 그때 뽑혔잖아요, 깃발로. 근데 지금도 그래. 그래도 기운으로 봤을 때는, 올 한해 기운으로 봤을 때는 영부인의 기운까지는 안 보이는데 자꾸 깃발이 이렇게 뽑혀.
어,
응. 그리고 내가 조선의 국모다, 이건 뭐야. 근데 영부인의 정말 사주팔자는 아니거든?
네,
이 사람은 정말 밑에 사람을 거느리고 지시를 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응. 그래서 영부인이 되면 정말 답답하잖아. 제한이 되는 것도 많고.
음.
그렇기 때문에 별로 사이도 지금 별로 그닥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뭐 열심히 알아서 하시겠죠. 본인들 일이시니까. 나 이렇게 높은 사람들 얘기하면 좀 그래.
일단 뭐 점사는 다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